감사드립니다.
일단 불소 레볼루션 만든 팀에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만들었다니까
넷마블 권영신 대표님과 환영사 함께 연대기 세계의 세력에 대한 기대감이 더욱더 커집니다.
인지라이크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죠. 모바일 게임이라서 자동 사냥이 없을 수가 없고.
자, 다음은 개발을
그래서 변화를 극복하고 살아가고 어, 이것은 마치 어, 실제를 살아가는 듯한 그런 재미가 될 것입니다. 이용자분들은 아스대륙에서 높은 자유도를 바탕으로 모험을 또 진행할 수 있는데요.
어? 야, 티엘 아니야? 갈고리. <laughs> 야, 씨.
아스대륙 곳곳에, 곳곳에는 그 다양하고 희귀한 재료들이 스폰되고 끊어지거나 또 막힌 길을 지나가기 위해서는 숨겨진 장치나 길을 찾는 플레이가 요구되기도 합니다.
뭐야. 이 새끼들 완전 도둑놈 새끼들 아니야. <laughs> 아니. 아니, 날씨는, 어, 그래, 날씨 그럴 수 있지 했는데, 어, 갈고리?
모험을 진행하며 저 멀리 보이는 빛을 따라서 달려가다 보면 어, 멀티클래스는 하나의 캐릭터, 두 개의 클래스라는 것을 모토로 단순히 직업 변경이 아니라 어, 부직업에 따라 정해지는 공용 스킬을 활용해서 주직업의 전투 스타일을 다양하게 가져갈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어? 티엘? 뭐야, 이거 새로운 세계관인가요?
이용자는 주직업과 부직업 총 두 개의 클래스를 선택하게 되고 주직업 스킬과 부직업의 공용 스킬, 그리고 여러 개의 패시브 스킬들을 활용해서 다양한 스킬 조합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뭐죠? 왜 이미 아는 게임 같죠? <laughs> 어, 어, 대놓고 뺏기는데?
또한 상황에 따라서 후 아스달 세계의 모녀 당그리를 시작으로 일정 시기마다 신규 클래스를 추가할 예정입니다.
음. 근데 또 궁금하긴 하다. 완전 티엘이 또 비슷하지만 다른 느낌으로 나오는 거잖아? 또 어떻게 나올지 궁금하긴 하네요. 여기서 보기엔 그냥 붕쭈붕쭈인데.
파티 플레이는 역할에 맞는 직업별 플레이 재미를 기본으로 파티원들이 함께하는 협동제압 스킬을 통해서 보스의 전멸기나 핵심 패턴을 무력화하는 방식으로 함께 공략하는 재미를 추가하였습니다.
오, 야, 목에 막 걸어요. 오. 오. 야, 몬스터 헌터야. 오.
특히 속성 던전 보스의 경우는 속성 무기로 보스의 약점을 공략해서 어, 부위가 파괴되면 난이도가 더 오르고 보상의 메리트가 상승하도록 구성하고 있어서 더 높은 난이도를 공략하여 특수한 보상과 재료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오. 구입파괴인가요? 오. 오. 오, 야, 이건 몬스터 헌터 좀 뺏겼는데. 오, 레이드는 오히려 재밌을지도?
또한 보스 몸에 올라타서
미쳤다고 아스달을 하냐. <laughs> 뽑기 있는 게임을 왜 해? 티엘은 무료인데, 크크크. <laughs> 예, 뭐, 쇼케이스 잘 봤습니다. 제가 일단 한번 정리를 좀 해볼게요. 어, 이것도 유튜브 영상으로 한번 올려야 되니까. 자, 아스달 연대기, 아스달 연대기 세계의 세력이라는 모바일 게임, 어, 크로스 플랫폼이라고도 하죠. 어, 모바일과 피씨로 동시에 플레이할 수 있는 게임인데요. 간략한 쇼케이스 정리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스달 연대기.
세 개의 세력 요건데 부재예요. 세 개의 세력은. 원래 아스달 연대기는 어, 두 개의 이 세력이 경쟁하는 건데, 게임상 게임 만들게 되면 이제 세력 구도가 두 개 있을 때는 너무 이제 one side하게 몰아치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하나의 신, 실제 존재하지 않았던, 그러니까 원래 아이피 없었던 그런 새로운 세력이라는 무법이라는 세력을 만들었습니다. 요걸 가지고 얘네는 좀 용병 집단이에요. 용병 집단으로 해가지고 하나의 세력이 one side하게 밀리지 않도록 만들려고 합니다. 라는 의도를 갖고 있네요. 일단은 어, 가장 뭐 주요한 특징 같은 경우에는 아이피죠. 드라마에서 가져온 아이피다. 뭐, 음, 외국에서 뭐 드라마를 가지고 게임 만드는 거가 뭐 왕좌의 게임 정도? 왕좌의 게임 같은 게 이제 드라마 아이피로 해서 만들어졌던 게 있죠. 우리나라에서도 이 드라마가 아스달 연대기로 처음 이제 아이피로 해서 게임이 나온 게 아닌가 싶은데, 제가 알기로는 그래요. 엠엠오알피지 게임 중에선 특히나 그런 것 같고. 일단은 이 아이피 드라마가 좀 그렇게 성공하진 못했습니다. 어, 성공하진 못해서 이게 좀 관심도가 많이 떨어지는 것 같습니다. 지금 아까도 쇼케이스 하는데 이렇게 사람이 적을 수가 있나 싶을 정도로 사람이 적더라고요. 보시는 분들이 관심도가 좀 많이 떨어지는 게 아닌가, 떨어지는 듯하다. 하지만 저 개인적으로는 이 드라마 굉장히 재밌었거든요. 재밌음. 혹시라도 여러분 심심하신 분들은 넷플릭스에서 아마 시즌 원, 시즌 투 둘 다 있을 거니까 둘 다 한번 보세요. 재밌어요. 이 뭐랄까 정치를 되게 잘 그렸어요. 잘 그림. 어, 정치 구도 같은 거. 어, 거기다가 여기 나오는 배우들도 name value는 되게 좋은 value, 배, 배우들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재밌게 볼 수 있을 겁니다. 그런데 일단 좀 흥행하지 못한 드라마, 아이피 드라마로 나왔다라는 것이고. 그리고 뭐, 뭐, 저 모바일 게임이기 때문에 뭐 뽑기 있을 거고, 뽑기 있는 걸로 보여요. 아까 뭐 인형인지 뭔지, 뭐 펫인지 뭔지 뭐 이런 거 이제 사전 예약하면 주는 것 같더라고요. 그런 거 있는 것 같으니까 미니즈 라이크일 것 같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음, 좀 티엘이랑 비슷한 것 같습니다. 어, 좀 많이 가져온 느낌이 뭐 어떤 게 있냐면, 티엘에서 본 듯한 느낌. 제가 이제 뭐 티엘 방송을 하고 있고 티엘 재밌게 하고 있기 때문에 티엘에서 많이 차용한 듯하다. 이걸 뭐 근데 부정적으로 얘기하고 싶진 않아요. 어, 뭐 좋은 점은 가져와가지고 차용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뭐 예를 들어서 와우 같은 거. 와우 같은 경우에도 예전에 이제 전 시대에서 흥행했던 게임들, 뭐 다크, 다크 에이지 오브 카멜롯, 다옥이라 그러죠. 뭐 다옥이라든지, 어, 뭐 혹은 에버퀘스트 요런 거에서 이제 많은 이제 아이디어를 가져와서 이제 만든 게 와우이기 때문에 뭐 이걸 꼭 뺏겼다, 이 뭐 도둑질한다 이런 얘기를 할, 하기보다는 좀 티엘에서 좋았던 부분들을 가져온 게 아닌가 싶습니다. 일단 특히나 좀 뭐 보였던 부분들은 뭐 날씨, 어, 기후입니다. 기후인데 여기는 좀 더 많이 이제 추가된 부분이 이제 추위라든지 더위라든지 이런 것들이 좀 많이 이제 맞는 것 같더라고요. 좀 북부 지방은 추워서 뭐 따뜻한 음료수를 마셔야 된다든지 아니면 따뜻한 옷을 입어야 된다든지, 그러니까 이 추위 더위에 대한 내성이 존재합니다. 아마도 뭐 활동하는 데 있어서 좀 디버프를 받거나 버프를 받거나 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닐까 싶어요. 이런 게 있고, 그 외 날씨 뭐 비 오거나 눈 내리거나 뭐 등등의 이런 날씨 효과를 인해서 어, 환경이 바뀌어 보이는 이런 게 있겠죠. 그런 게 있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연대기란 게 있었습니다. 연대기, 이름이 연대기인지 모르겠는데 우리 티엘에도 이 연대기가 있죠. 유저들이 뭔가 이 목표를 달성하게 되면 그 연대기가 차곡차곡 쌓여서 다음 이제 시나리오로 넘어가면서 어떤 새로운 컨텐츠가 해금이 되는 건데, 여기도 좀 비슷한 게 있습니다. 각 유저들이 힘을 합심해가지고 합심해서 뭐 건물을 짓는다든지 건물 짓기를 해가지고 뭐 어디 새로운 지역으로 어 지역이 열리, 열려가지고 거기서 가서 뭐 이렇게 뭘 한다든지 이런 식으로 서로 서로가 상호작용할 수 있는 그런 거를 이제 만들었다고 하네요. 근데 지금 TL 같은 경우는 사실 뭐 연대기가 뭐 이십사 시간 혹은 뭐 삼십육 시간 이 시간이 지나야 연대기가 하나씩 열리는 좀 순서가 이제 있는 그런 연대기였다면, 이거는 뭐 이제 건물이 지어지면 바로 완성이 되는 그런 식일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그래서 유저들의 어떤 상호작용이 좀 더 강화되지 않았나라는 생각도 드는데, 일단 뭐 해봐야 알겠죠. 일단 쇼케이스 나온 내용은 요렇게 있었고요. 그 외에도 이제 레이드 부분인데, 레이드 부분에서는 제가 또 어디에 느낌을 좀 많이 받았냐면 몬헌에서 좀 많이 차용을 하지 않았나 싶어요. 부위 파괴. 부위 파괴가 요즘 게임들 많이 나오긴 하는데 어, 좀 보니까 이 몬헌의 그 부위 파괴 느낌이 좀 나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레이드를 할 때 몬스터의 부위를 파괴하게 되면 뭐 그 몬스터의 난이도가 좀 어려워진다든지 뭐 이런 부분이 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차용한 부분들, 그리고 특색이라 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는데, 아, 티엘에서 이 얘기를 안 했네요. 티엘에서 가장 주요했던 부분이 이제 정해진 직업이 없다였죠. 그 주무기와 부무기 시스템이 여기서도 이제 보이더라. 그래서 내가 뭐 전사에다가 궁수를 이렇게 할 수 있고, 그래서 전사를 메인으로 한 다음에 궁수를 이제 부무기로 하면은 궁수가 갖고 있는 어, 그 뭐 공용 스킬이라 그러더라고요. 공용 스킬을 이제 갖다 쓸 수 있는 나만의 선택에 따른 어, 이 직업을 만들 수 있다라는 이제 홍보를 하고 있습니다. 좀 비슷하죠? 음. 그 다음에 좀 특색이라면 어, 세 가지 아까 세력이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보통 아까 그 디렉터가 말하기를 보통 이런 세 가지 세력들 많이 있다 게임이. 근데 우리만의 특색은 뭐다? 무법인데 얘네는 용병이기 때문에 어, 원래 그 세력들이 하나하나 하나 각기 대립하던 부분이 아니라 이 용병 집단은 어, 좀 유, 그러니까 불리한 그 세력에 힘을 보태줌으로써 많은 이득을 챙긴다. 이를 통해서 밸런스를, 어, 세력 간 밸런스를 잡을 수 있는, 어, 잡을, 잡는 그런 어떤 세력, 또 하나의 세력이다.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좀 특이했습니다. 그리고 뭐 이제 이 세력의 지도자를 뽑기 위해서 투표를 하는데, 이 투표에도 일 인당 일, 일 투표가 아니라 뭐 이제 내가 뭐 그 세력에서의 점수가 높다. 어떤 점수인지는 모르겠는데 아무튼 뭐 이런 뭐 활동 점수 뭐 이런 거겠죠. 그런 랭킹에 따라 투표권이 좀 달라져요. 어, 그러니까 나는 오백 표를 선사할 수 있고 뭐 이렇게 행사를 할 수 있는 이 표수가 많아지기 때문에 득표수가, 예, 상위 랭커들이 이제 어떤 지도자를 뽑는 데 있어서 많은 역할을 할 수 있다. 뭐 이런 부분으로 보이더라고요. 이런 투표권이 있습니다. 투표가 있고, 자, 이 투표를 해가지고 이제 지도자를 이제 선출했어. 이 지도자는 여러 가지, 어, 뭐, 어, 기능을 가지는데, 뭐 사람들을 이제 모인, 모으게 한다든지 여러 가지 뭐 뭐랄까요, 스킬? 어, 아무튼 뭐 이런 게 있다고 합니다. 뭐 사람들 모아가지고 징집력 같은, 같은 거라든지 뭐 지금 뭐 목표를 주는 거겠죠. 이 세력에 여기를 공략해라. 여기 공격해서 먹으면 너네한테 어느 정도 보상이 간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퀘스트를 낼 수 있는 그런 시-, 스킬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좀 듭니다. 이런 부분이, 어, 좀 이 특화된 부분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어, 아스달 연대기 세계의 세력. 어, 특징은 요 정도로 좀 알아봤고요. 일단 뭐 쇼케이스나 여러 가지 영상들을 좀 봤을 때는 그래픽은 어, 별로다. 아무래도 모바일로 이제 같이 출시되다 보니까 좀 그래픽 퀄리티가 많이 떨어지는 게 아닌가 싶은데, 이 텍스처의, 어, 품질이 영 별로다 라고 좀 느껴져요. 요즘 나오기에는 좀 많이 구리지 않나. 거-, 더군다나 저는 이제 넷마블은 사실 이런 거 잘하거든요. 왁구를 잘 뽑아요. 왁구를 잘 뽑는 이런 넷마블인데 요건 좀 부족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개발 기간도 좀 꽤 되는 것 같은데 한 사 년, 오 년 되는 것 같던데, 네. 그래픽이 좀 별로라서 안 땡기는 부분이 좀 있고, 요즘 또 다들 리니지라이크에 대한 어떤 질렸다고 해야 되나? 이런 부분도 좀 있어가지고 과연 흥행할 수 있을지. 일단 출시일은 이번 쇼케이스에서 나온데 사월이라고 합니다. 정확한 일자는 나오지 않았고 사월이라고 하니까 한번 또 나오게 되면은 제가 플레이를 해보고 리뷰를 남겨보겠습니다. 또 뭐 해봤는데 또 재밌으면 또 열심히 할 수도 있는 거겠죠. 아무튼 요런 게 또 있고, 혹시라도 뭐 하게 됐는데 재밌게 하게 된다면 요것도 이제 스트리머 지원 시스템이 있다고 합니다. 요게 이제 요즘 대세죠. 요렇게, 요렇게 하는 게 대세죠. 이제 게임 회사 자체적으로 광고를 주고 이렇게 해버리면 좀 사람들이 싫어하는데, 이렇게 우회를 하는 지원 시스템으로 하면 그래도 말이 그렇게 나오진 않아. 이렇게 해서 홍보를 하면서 좀 서로서로 돈을 버는 이런 식으로 하는, 어, 지원, 지원 시스템도 고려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정리드리자면 요 정도면은, 어, 될 것 같아요. 모바일 크로스 플랫폼인데 뭐 변신이랑 이런 거 다 있겠지. 펫이랑. 일단 탈 것, 변신, 아 변신이래 이거 펫, 뭐, 변신도 있지 않을까요? 이 두 개가 있는데 어찌됐든 간 일단 뽑기 두 개는 있어. 탈 것이랑 펫.